자, 이제 일 등을 뽑아주셔야 되는데 일 등에게는 어마어마한 상품.
아하.
멘보샤를 유일하게 다른 멤버들에게 놀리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특권이
예.
멘보샤.
아, 전해집니다.
가장 맛없었던 소리는 몇 번입니까?
가장 맛이 없는 소리가 삼 번.
아, 삼 번이요.
아.
자, 멘보샤를 먹을 제일 회 면치기 대회 우승, 네.
예. 일 번.
몇 번이요, 몇 번?
일 번!
일 번?
일 번이라고.
아,
아니, 멘보샤 많이 먹는 분인데.
멘보샤도!
멘보샤 굉장히 먹고 싶어 하셨나 봐요, 이분. 빨아들이는 힘이 틀리죠. 폐활량에서 이게 엄청 빨아들이는 힘이.
그쵸, 그쵸.
아.
자, 일단 제가 한 입을 먹어볼게요.
아.
네.
음, 네.
이제 모두 끝인가요? 정말 그런가요?
냄새만 맡아, 냄새만.
우리 약속했던 많은 날들을.
저게 식빵, 와, 식빵 얇은 거 봐.
어, 나 지금 침이, 침이 샌다.
아, 소리. 아, 소리. 어. 어, 맛있겠다.
새우, 새우버거 느낌 난다, 그지?
아.
어.
와, 이렇게 새우의 속살이 이렇게 많은 멘보샤 저 처음입니다.
음.
그리고
어때?
무슨 맛이에요?
킬라가 조용히 있었을까? 킬라 하나 줄게. 말을 하면 안 돼. 확실히 하지 마. 응.
좀 다르다, 뭔가.
야, 사만 원인 이유가 있네. 이건 진짜 식기 전에 주긴 해야 되는데. 누가 제일 먹고 싶어?
저요.
아, 그래? 오케이. 우리 진짜 착한 애 대답. 아. 그 둘 중에 누가 더 먹고 싶으세요? 아, 말씀하셔도 돼요. 저요? 둘 중에. 아, 양보해 주시는 거예요? 크, 역시 큰형 답네요. 자. 예. 이렇게 갈게요. 아, 양보해줬잖아.
<laughs>
양보해줬는데 뭐 어떡해.
좋다. 아, 선심 좋다.
맛있다. 네, 이거 오십이 년 동안 계속 해온 거예요.
와.
맛있어요.
와. 와.
진짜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새우 맛이 살아있어요.
와.
감독님들 하나씩 드려야지.
야, 남겨서 뭐해, 남겨서 뭐해.
진짜 음식 남겨가면 안 돼요.